자, 기억하셨죠?
다 외웠어?
그냥 빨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자, 빨리 시작!
어.
온유 씨 노래 나와요? 나와요?
와, 안 들린다.
안 들려?
쉬고 달어. 아이, 아이고 쉬어. 달아,
달아!
합쳐.
쉬어달아!
이게 뭐야?
달아!
이게 뭐야?
쉬, 아이, 쉬어!
비슷해. 걔- 얘 사촌이야.
맞았어? 오케이!
어?
맞았대, 맞았대. 늘 바르지 마시오.
을 빼.
선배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어, 선배.
그 립스틱.
그
을 립스틱, 립스틱.
그 립스틱 바르지 마.
내가
신발을 좋아해?
어 신발을 핏 걸.
지겨워. 사십 원.
너가 좋아하는 거.
스포츠! 스포츠! 농구, 축구, 골프!
넷플릭스에서 넷플릭스.
하늘에서 음식이 내려온다! 하늘에서 음식이 내려온다!
If if
하늘을 하늘에서 음식이 내린다면?
만약
뭐야?
어스!
비슷해.
어, 이거 제목이 뭐야? 영화 제목이 뭐야?
어스 감독인데.
영화 제목이 뭐야 이게? 이거 영화 제목 뭐야?
Get out!
이거
어, 어 정답 정답 정답.
정답! 정답!
맞았어?
정답!
맞아, 정답? 아, 오케이 오케이. 무브 이?
윤부부
아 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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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
무브 투!
그렇지. 나 끝났어? 아.
오!
세이프!
눈눈눈눈눈눈.
빠져드는 거.
야, 바로 알지, Get Out.
<laughs> 아,
어?
어, 선물 뺏어오기 찬스 일 회권이야.
한 분이 쓸 수 있어.
근데 이게
그
야 심지어
문제를 설명해드릴게요. 자, 들어주세요.
이분은?
좀 저희가 한 번 더 보여드릴 건데
네.
네.
팬들을 위한. 자, 기억하셨죠?
다 외웠어?
그냥 빨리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어, 자, 빨리 시작!
어.
서둘러 정리하고 다음을 대비하시오!
예! 예!
들이 어찌다제.
그러면 이제 모든 문제를 다 맞추셨습니다.
형 애플워치만 뺏긴 거
퀴즈도 풀면서 상품도 타가셨는데 소감 한마디씩 한번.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 많이 올려주셨으면 좋겠고.
나.
아, 아,
재밌지만 좀.
진짜 정신없이 시간이 갔는데 오늘 집에 가서 구독을 할 예정입니다.
네.
오,
저희 샤이니도
좋아하면 퍼주는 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See you on Netflix.
See you on Netflix.
난 네 사랑에 쓰러진 걸.